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밖에서 스테이크 드실 때 항상 아쉬움이 많으셨죠? 저도 양이 작아서 아쉬움이 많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일 킬로그램짜리 스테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고 싶어서 한 겁니다. 자, 텍사스 농장주처럼 양껏 드실 수 있습니다. 본격 사심방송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Let's go! 자, 고기는 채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 킬로그램짜리 한 덩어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세 덩어리로 나눴는데요. 두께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약 일 인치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 돼야 씹는 맛도 좋고 굽는 재미도 있어요. 자, 고기는 냉장고에서 꺼내서 삼십 분 정도 상온에서 놔두셔야 돼요. 이게 그렇지 않으면 겉에는 뜨겁고 안에는 차가울 수가 있기 때문에 상온에서 놔두고, 어, 여기에 올리브오일을 좀 발라주셔야 됩니다. 발라주시고요. 올리브 오일은 윤기 뭐 나는 것도 있지만 수분을 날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올리브오일을 발라주시고, 소금과 후추는 조금 이따 뿌릴게요. 미리 뿌려 놓으면 삼투압 때문에 에, 물기가 빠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늘을 조금만 편을 써셔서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하나 더 하자. 마늘을 편 썰-, 썰어서 올려주시면 냄새도 빠지고 좋아요. 됐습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놓으시는 게 아니라 비닐로 씌워서 수분을 증발하지 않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놔두시면 됩니다. 아, 삼십 분 정도 휴지를 해뒀는데요. 아, 이 과정을 마리네이드라고 합니다. 아, 좀 쉬게 하는 거예요. 다 됐으면 요거를 빼주시고 소금과 후추를 뿌려 볼게요. 우선 소금을 뿌려주시면 됩니다. 적당히 짭짤하게 뿌려주시고 후추 뿌려주세요. 어, 어떤 스테이크는 완전히 후추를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후추를 태우면서 하는 스테이크도 있는데, 그러면 탄맛이 너무 많이 나서 전 싫더라고요. 너무 많이는 하지 마시고 눌러주시고 뒤집어서, 자, 또 소금 준비 끝! 스테이크만 드시면 뭔가 좀 부족하죠. 그래서 옆에 고명이 있는데 그걸 가니쉬라고 합니다. 가니쉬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파란색 브로콜리 예뻐요. 생 브로콜리 그냥 쓰시면 안 되고, 아, 소금물에 데쳐서 준비를 해 놓아 주시고요. 자, 파프리카 조금만 썰어서 놓을게요. 아, 스테이크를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이건 남자의 요리예요. 고기 덩어리를 그대로 직화에 굽고 기름에 튀겨가지고, 아, 피가 뚝뚝 흐르게 쑥쑥 먹는 거죠. 숭숭 썰어서 굉장히 터프한 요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터프하게 해볼게요. 양도 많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텍사스 농장주처럼 한번 먹어보겠다고. 터프하게 할게요. 또 버섯도 자, 또 좀 크니까 옆으로 해서 한 세네 쪽 정도 준비를 해 주시고, 그리고 자, 양파도 썰어서 통째로 한번 구워 볼게요. 이 정도면 됐다. 오케이. 그래서 양파도 통째로 굽고, 자, 제가 좋아하는 샐러리, 빠지면 섭하지. 샐러리도 톡톡 썰어서, 자, 준비가 다 됐습니다. 브로콜리만 데쳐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스테이크 굽기입니다. 굽는 방식 굉장히 좀 어려워들 하시는데 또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을 동그랗게 해서 여기를 눌렀을 때 이 정도 느낌이면 레어, 두 번째 미디움, 세 번째 아, 웰던. 그리고 또 이마, 이마의 느낌으로 이 정도 단단하기면 웰던, medium, rare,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차이를 알 수가 있겠어요? 아로나민 골드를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의 차이처럼 나는 모르겠던데. 그래서 제가 굽는 방식이 있습니다. 제가 구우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프라이팬을 뜨겁게 좀 달궈 주셔야 돼요. 자, 후라이팬이 뜨겁게 달궈졌습니다. 기름을 좀 두를게요. 너무 많이는 하지 마시고 좀 넉넉히 기름 둘러 주시고, 자, 구워보겠습니다. 소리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자, 와우. 자, 오. 자, 이 상태에서 아, 이쪽이 태울 때까지 해야 돼요. 약 일 분 정도 시간에 한쪽 면이 타야 되는데 자꾸 뒤집게 되면은 이게 고기가 안 맛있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일 분 정도 기다리시고 한쪽 면을 태우고 뒤집어서 일 분 동안 또 한쪽 면을 태우고, 그리고 이 옆에 있죠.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옆을 살짝 태워주시고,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삼십 초, 또 한 번 삼십 초, 그리고 뜨거운 팬에서 레스팅. 제가 굽는 방식입니다. 한쪽에 색을 내볼게요. 자, 냄새가 올라오면서 약간 탄 듯한 냄새가 납니다. 자, 둘렀고요. 한쪽. 한쪽. 일 분이 채 안 됐는데 화력이 있다 보니까 한쪽을 좀 태워줬어요. 이 태우는 과정을 시어링이라고 하는데 겉은 바삭하면서 고소한 향이 나죠. 시어링이라고 하는, 합니다. 또 마저 한쪽을 좀 태워줄게요. 자, 그리고 풍미가 나도록 버터를 한 덩어리 넣어, 넣어줄게요. 그리고 아까 마이, 마리네이드 때 썼던 마늘도 조금만 넣어주시고, 양쪽을 살짝 태워주셨으면 옆면을 세워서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가둬주세요. 자, 로즈마리 준비한 로즈마리 허브, 허브도 같이 넣어주세요. 주시고, 음, 향 좋다. 자, 이렇게 레스팅을 해줍니다. 레스팅은 원래 접시에 담아서 레스팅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 상태로 그냥 놔둬서 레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왜냐면은 이 안이 좀 덜 익었을 수가 있어서 아, 미디움 레어나 미디움 정도 하려면은 이 정도에서 불을 끄고 레스팅을 하셔도 크게 아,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레스팅을 하시고 이거 가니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니쉬는 기름을 많이 하는 게 아니에요. 기름 약간만 하시고 이것도 태우듯이 하는 겁니다. 기름 조금만 할게요. 조금만 하고 달궈줬으면 양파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단한 당근, 그리고 단단한 샐러리. 오. 나머지 채소를 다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자, 소금 간 조금, 자, 후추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레스팅이 다 끝났으면 고기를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접시랑 어울릴지는 잘 모르겠다. 이 접시랑. 아, 오, 놓고 이렇게. 자, 색깔이 좀 밝았으면 고기가 더 어, 예뻤을 텐데. 자, 놓고, 자, 플레이팅을 할 때는 가니쉬를 놓을 곳을 좀 한쪽을 마련을 해 놓으시고요. 아, 마늘 탄 것도 좀 올려주시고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불을 켜주시고, 소스는 아주 간단합니다. 소스는 그냥 와인 플러스 아, 꿀이나 물엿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와인 좀 부어주시고, 자, 물엿 조금만 해서 좀만 졸여주시면 됩니다. 가니쉬 다 됐고요. 자, 불 꺼주시고, 자, 소스도 거의 다 되고 있습니다. 자, 잘 된 가니쉬는 유후. 자, 자, 소스 완성. 완성됐는데 저는 이 고기 위에다 소스 뿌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고기 맛을 그대로 느끼고 싶어서 대신 옆에다가 조금만 이렇게 터트려서 예쁘게 장식해 주시고, 어, 조그만 그릇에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릇 자, 소스 그릇에. 자, 맛있는 스테이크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아, 냄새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이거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저는 잘라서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크게 잘라서 한 입 콱 넣는 걸 좋아하는데 얼만큼 익었는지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음, 겉에는 잘 익고 안에는 고기가 빨간 고기가 보입니다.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텍사스 농장주처럼 먹는다고. 아, 진짜 고기를 조금씩 조금씩 먹는 건 너무 감질나는데 제가 여기 칼이 이렇게 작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큼지막하게 와, 썰어서 소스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자, 말씀드렸죠. 본격 사심방송이라고. 다 먹을 거야. 로즈마리 향이 굉장히 좋고 짭짤함과 또 후추의 향도 너무 좋은데 스테이크를 구워봤는데요. 이 스테이크가 바쁜 음식입니다. 고기 구워야지, 가니쉬 만들어야지, 소스 만들어야 되지, 상당히 정신이 없어서 오늘 좀 정신없는 모습 보여드린 것 같아요. 자, 집에서도 한번 해보시면은 일류 요리를 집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